안녕하세요. 흔한 식탁의 김양출입니다. 오늘은 콜리플라워를 이용한 요리를 만들어 볼 텐데요. 바로 콜리플라워 스프와 그리고 콜리플라워 파스타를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 그럼 우리 다 같이 한번 만들어 볼까요? 오늘의 재료는 바로 잘 익은 콜리플라워, 그리고 우유와 생크림, 파스타면, 어떤 면이든 상관없어요. 버터, 허브, 치즈, 레몬, 간을 맞출 소금, 후추가 있으면 간단하게 완성됩니다. 일단 만들기 전에 세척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덩어리 그대로 거꾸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 물에 담궈 두거나 아니면 잘게 잘라서 흐르는 물에 씻어서 체에 걸러두는 방법이 있는데요. 저는 물에 거꾸로 담궈두고 건조시켰어요. 물기가 뚝뚝 떨어지면 요리하기 힘들어서 여러분들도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그럼 지금부터 콜리플라워 스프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걸 조각조각 잘라주시면 됩니다. 안에 보시면 이렇게 자르기 쉽게 되어 있어요. 먹기 좋은 한 입 크기로 잘라줄게요. 이렇게 반 정도만 사용하면 될 것 같고요. 한 번 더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줍니다. 어차피 믹서기에 갈 거니까 크게 모양보다는 크기가 일정한 게 중요해요, 여러분. 콜리플라워를 먹기 좋게 다듬은 다음에 달군 후라이팬에 버터를 넣어주세요. 버터가 타면 안 되니까 이때 불 조절이 중요해요. 너무 센 불 말고요. 중약불에서 버터를 녹여주세요. 이때 볶는 느낌보다 약간 코팅하는 듯한 느낌으로 콜리플라워를 익혀주시면 좋습니다. 이때 약간 수분이 필요해서 물이나 저는 채수 조금 있는 거 넣어둘게요. 이때 소금 후추를 좀 뿌려줍니다. 이렇게 보시면 볶는 느낌보다 약간 수분에 찐 듯한 그런 느낌 여러분 느껴지시나요? 제가 중간중간에 물을 좀 부었어요. 여러분들도 타지 않게 이렇게 수분감을 더해줘서 익히는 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럼 이렇게 잘 익은 콜리플라워를 믹서기에 담을게요. 고소한 스프를 만들기 위해서 우유 조금 그리고 생크림 조금 넣고 같이 갈아줄게요. 우유 오십 밀리리터, 생크림 한 삼십 밀리리터 정도 넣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잘 갈은 콜리플라워는 다시 냄비에 담아줄게요. 냄비에 담고 조금 우유를 조금 더 넣어줍니다. 조금 더 고소한 걸 원할 때는 생크림을 더 넣어주셔도 되고, 맑은 습을 원할 때는 생크림 대신 채소수나 아니면 치킨 스톡을 넣어주셔도 됩니다. 소금, 후추로 간을 한 번 더 해줍니다. 이러면 콜리플라워 스프가 완성됐고요. 이렇게 콜리플라워 스프가 완성됐습니다. 그리고 우리 콜리플라워 파스타를 만들 텐데요. 이렇게 남은 습 있죠? 이걸 그대로 두시고요. 파스타는 어떤 면을 해도 상관이 없고요. 저는 오늘 펜네를 사용했어요. 여러분들은 스파게티 면을 사용해도 되고 그건 자유니까 꼭 펜네를 사용할 필요는 없다는 거 알아두시고요. 팔팔 끓는 물에 소금 한 꼬집 넣어주고요. 그리고 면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십 분 정도 삶아주시면 됩니다. 잘 익은 면을 체에다가 건져줄게요. 그럼 다시 건진 면은 냄비에다가 넣어주세요. 그리고 아까 끓였을 때 면 육수 있잖아요. 그거를 한 두 스푼 정도 넣어주세요. 그리고 불을 켜고 콜리플라워 스프를 넣어주십니다. 이때 불이 세면 튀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소금 후추로 간을 한번 더 해줍니다. 자, 완성됐고요. 집에 약간 딱딱한 치즈 있으면 돼요. 저는 그라노 파다노가 있어서 그라노 파다노를 뿌려주고요. 레몬 제스트도 약간 뿌려줍니다. 마지막에 허브를 좀 뿌려주고요. 올리브 오일을 살짝 한번 둘러주면 콜리플라워 파스타가 완성되었습니다.
오늘은 콜리플라워로 스프와 파스타를 만들어 봤는데요. 콜리플라워에는 비타민씨와 식이섬유가 굉장히 풍부하다고 해요. 슈퍼푸드로 알려진 콜리플라워로 여러분도 오늘 한번 맛있는 요리 만들어 보세요. 지금까지 흔한 식탁의 김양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